안녕하세요. 요즘 무더위로 인해 피부에 수분과 진정 필요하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뜨거운 햇빛에 지친 피부를 위해 수분 가득한 토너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닥터헤디슨의 히알루론산 수분 토너인데요. 즉각적인 수분 충전은 물론 24시간 보습 지속력을 자랑하는 아주 똑똑한 제품입니다. 피부결 개선과 피부 속보습 개선, 열에 의한 피부 자극 진정 효과까지 무려 9종의 임상시험을 완료한 닥터헤디슨 히알루론산 수분 토너. 민감성 피부는 물론 일반 피부 대상 저자극 테스트 시험도 완료한 제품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데요. 가벼운 제형의 watery한 수분 토너로 세안 후 가장 첫 단계에서 사용해주면 되고요. 야외 활동이 많은 날에는 스킨팩으로 사용해주거나 모델링팩과 함께 사용해주기에도 아주 좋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피부열은 낮추고 각질 또한 들뜸없이 케어해줘 메이크업 전에 사용하기에도 좋았는데요. 건조에 의한 가려움 완화부터 각질 개선 효과까지 요즘 같은 여름철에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닥터헤디슨 히알루론산 수분 토너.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 들뜬 각질, 거친 피부결이 고민이시거나 촉촉한 수분 충전을 원하시는 분, 진정과 보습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올여름 닥터헤디슨 히알루론산 수분 토너로 24시간 수분 충전해보시길 적극 추천드려요.